20번 보겠습니다. Fx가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뭐 x에 대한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 방정식이죠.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4가 되도록 하는 모든 정수 k의 합을 구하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일단은 여기 있는 요거부터 봐야 될 것 같아요. 1번. <clears throat> 1번 봅시다. 결국에 fx 플러스 x 얘가 이제 양수가 되는 부분이랑 음수가 되는 부분 걔를 파악해야겠죠. 그래서 fx 플러스 x 얘를 보면 2분의 1 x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9 x제곱 플러스 11x입니다. 2분의 1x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9x제곱 플러스 22 얘가 되죠. 얘가 11 곱하기 2잖아요. 그 11 곱하기 2인데 인수분해가 안 되죠. 얘가 부호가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였으면 됐을 텐데 뭐 이 상태로는 안 됩니다. 어쨌든 얘가 어디서 음수가 돼, 얘가 0 되는 지점을 찾는 거죠. 일단 한번 해보자고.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서 이제 판별식 한번 돌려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22는 0 얘 가지고 판별식을 써보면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래서 판별식이 음수가 나옵니다. 판별식이 음수이기 때문에 뭘 알게 됐냐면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22 얘는 항상 양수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fx 플러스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곳은 그냥 여기 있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죠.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 fx 플러스 x가 0보다 작은 곳은 x가 0보다 작은 곳이겠네요. 얘를 알게 됐으니까 이제 절대값을 벗겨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전체 함수를 한번 봅시다. 넘겨서 생각할게요. 그러니까 6x를 넘겨주면 훨씬 실근의 개수를 판단하기 편하겠죠. 왜냐면 k가 상수함수니까. 보자. 함수를 하나 도입합시다. Gx를 도입할 건데, 만약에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면 fx 플러스 x가 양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2fx 마이너스 5x가 될 거고요. 만약에 x가 음수라면 그 밖으로 튀어나올 때 마이너스 달고 튀어나오겠죠. 부호 바뀌어서. 그러면 fx, fx 날라갈 거고 마이너스 7x가 되겠네요. 그럼 우리는 gx의 그래프를 열심히 그리고 그 다음에 k 그어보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2fx 마이너스 5x라는 건 x세제곱 마이너스 9x제곱 20x에다가 마이너스 5x 해주니까 15x가 되겠네요. 그래서 얘를 g1x라고 합시다. 얘를 g2x라고 하고, 그러면 g1x가 x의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15가 되는데, 아, 얘도 인수분해 안 되네요. 그럼 미분해야지. g1 prime x는 3x제곱 마이너스 18x 플러스 15가 되고, 얘는 3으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9x 6x죠. 마이너스 6x 3으로 묶어줬으니까 플러스 5. 인수분해 해주면 3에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5인가요? 그래서 그 gx의 그래프의 형태가 1과 5가 될 거라고. 그죠? 그 다음에 얘가 0,0을 지나죠. 뭐 0,0 어디 있겠지. 둘 사이의 간격이 4죠. 그러면 중간 어디쯤에 여기가 0,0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gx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여기 x축이 있고 0 기준으로 0보다 작은 쪽에서는 g2x 마이너스 x를 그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0보다 큰 쪽에서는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x는 1이고 x는 5가 됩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y equal k를 그릴 건데, 실근의 개수가 4가 되려면 y는 k가 이렇게 그어져야겠네요. 그러니까 k 값이 0보다 크고 여기 1 대입한 거 그거보단 작아야 되죠. 그러니까 g1에다가 1 대입한 거. 그래서 우리는 g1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G1에 1 구해보면 여기다가 1 대입해주는 거죠. 1 대입해주면 1 마이너스 9 플러스 15니까 얼마노? 7이네요. 그래서 세 번째 3번 여기다 써야겠다. 3번 K의 범위가 0부터 7 사이니까 K가 될 수 있는 건 1, 2, 3, 4, 5, 6이죠. 그래서 K의 합은 7이 3개 있는 거니까 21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이 21입니다. 일단 쓰인 거는 뭐 3차함수의 그래프, 그 다음에 절대값이 끼어 있는 거죠. 절대값 함수 그래프. 그 다음 최종적으로는 그 방정식의 활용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만약에 상수항이 미지수면, 상수항이 미지수라기보단 상수항만 미지수이면 상수항만 좌변에 남겨서 이꼴로 해석하는 게 편합니다. 왜냐면 1차 함수 그대로 놔뒀으면 피곤해진다고. 그런데 k만 남기고 6x까지 넘겼으니까 실근을 개수 파악할 때 훨씬 편하죠. 넘어갈게요.